자, 엄근진 기자가 알려주는 대유잼 뉴스 부동산 공부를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작년 공인중개사 1차 시험 부동산학 개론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있는데요. 12번 문제입니다. 지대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자, 지대이론을 일단 알아야겠고, 5가지 중에 틀린 것과 옳은 것을 구분해 내야겠습니다. 일단 형태가 이 단어의 어떤 정의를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문제이고요. 하나씩 살펴볼까요? 일단 1번 차액지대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차액지대는 리카도가 주장한 차액지대설, 고전적인 지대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지대라고 하면은 토지를 이용한 대가를 말하는 것이죠. 그것을 어떤 의미로 보는지, 지대에 대한 의미를 학자마다 조금씩 다르게 보고 있는데 그 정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느냐를 묻는 것입니다. 차액지대는 그 토지의 생산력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지대를 말합니다. 토지가 얼마나 생산력이 좋으냐. 그러니까 같은 땅이라도 좀 뭐랄까 비옥한 땅이 있고 되게 척박한 땅이 있죠. 그러면 이 차액지대 설, 이 차액지대 이론에 따르면 비옥한 땅은 아무래도 생산력이 좋기 때문에 그 토지를 이용한 대가가 높아야 되는 것이고, 반대로 척박한 땅은 그 생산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대가가 낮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액지대에서 위치도 중요하겠고요. 비옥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개별성, 부증성 이런 것들이 이제 관련된 토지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토지도 중요하고 비옥도도 중요하다. 차액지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1번 설명은 틀렸습니다. 자, 2번 준지대는 토지 사용에 있어서 지대의 성질에 준하는 잉여로 영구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준지대에 대한 설명을 좀 보겠습니다. 준지대는 신고전학파의 지대 개념, 경제지대를 나오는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신고전학파에서는 지대를 토지의 사용에 대한 대가에 한정된 것으로 보지 않고 모든 생산 요소에 적용되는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마샬이 준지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준지대는 토지와 유사한 성격을 가지는 생산 요소에 귀속되는 소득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토지 사용에 있어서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토지와 유사한 성격을 가진 생산 요소에 귀속되는 소득이기 때문에 조금 개념이 다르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절대지대. 절대지대는 일단 마르크스가 주장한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발생하는 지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 땅이 아까 앞서서 차액지대는 비옥하면 높고 비옥하지 않으면 낮을 수 있는데 이것과 상관없이 뭐 땅이 어떤 땅이든 일단 그 토지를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생산성과 무관하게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소유되는 것만으로도 그로부터 발생한다. 그러면 맞죠. 3번 절대지대가 맞는 답입니다. 자, 경제지대는 뭘까요? 경제지대는 아까 신고전학파의 지대 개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생산 요소가 현재 용도에 계속 이용되도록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대가를 초과한 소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기 4번에서는 어떤 생산 요소가 다른 용도로 전용되지 않고 현재 용도에 그대로 사용되도록 지급하는 최소한의 지급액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최소한의 지급액은 전용 수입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경제지대는 이 전용 수입을 초과한 것을 말하는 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틀렸죠. 자, 입찰지대. 입찰지대는 뭐 경매에 나오는 이제 용어가 입찰인데요. 입찰지대. 그러니까 어떤 소비자 효용을 감안했을 때 도심으로부터 이렇게 좀 거리가 점점 떨어질 거 아닙니까? 도심지가 있고 여기서 거리가 점점 떨어지는데 어느 순간 아마 그 토지 이용자가 여기까지는 100원을 부르고 이용하는데 여기까지는 70원, 80, 60원, 뭐 50원 뭐 이렇게 그 이용료를 부르겠죠. 점점 멀어질수록 그 이용료가 적어질 거고 어느 순간 그게 제로가 될 겁니다. 그 제로가 되는 그 한계치까지 각 토지 이용자가 지불하는 최고 가격을 이은 곡선을 바로 입찰지대로 볼 수가 있는데, 그 토지 이용자가 부를 수 있는 최고 가격을 반영한다는 뜻에서 입찰지대라는 그 개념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울수록 토지 이용자가 부를 수 있는 최고 가격을 반영하는 것이 바로 입찰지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보기에서 말하는 토지 소유자의 노력과 희생 없이 사회 전체의 노력에 의해 창출된 지대다라는 것은 인간 생태학적 이론과 관련된 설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생태학자들은 사회학적 측면에 관심을 갖고 사회적 측면에서 지대를 접근하고 있다는 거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지대 이론에 관한 설명, 절대지대가 맞다. 3번 답이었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다른 문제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